안녕하세요, 오현입니다. 오늘은 자, 오늘은 어 맞다, 나만의 실험실에서 슈퍼맨을 만들 거예요. 슈퍼맨. 슈퍼맨 여기에 어 슈퍼맨 어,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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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맨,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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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맨 여기쯤에 있을 텐데 여기 없고, 없고 여기 있다. 슈퍼맨. 슈퍼맨이 있는데요. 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사람을 만들어요. 사람 어떻게 만들었지? 일단 에너지를 만들고, 아 뭐야, 지진이 만들었어. 아 뭐야, 따따따따 따 일단 버리고, 자, 에너지, 생명, 땅. 그럼 사람 만들었죠? 그럼 다시 에너지를 만들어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벌써 마지막. 따, 슈퍼맨 떠러러러. 전 슈퍼맨 말고 다른 스파이더맨이나, 잠깐만요. 스. 아, 잠깐만, 나 스파이더맨 없지. 아, 스파이더맨 있구나. 스파이더맨이나 아니면 어 뭐더라? 헐크. 헐크, 헐크버스터. 그리고 아 여기 아이언맨도 있고요. 어, 또 뭐 있더라? 자, 어쨌든 이런 게 있습니다. 끝. 오늘 방송은 끝. 벌써 끝.